아니 하라니까 그냥 없잖아 친구들. 언제 할 건데 그러면? 내년에 할 거야. 돌아오는 이천이십이 년에 구월달이기도 하니까 삼 개월 뒤에 할 거야. 어, 걔 좆같이 못하는 top인데 조시 저 히읗이거든요. 발음 유의해 주시고요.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도 긍정적인 아이디야 오히려. 아 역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친구 반어법 지렸고. 플레이에 자신 없는 사람들은 저렇게 자기 아이디 안 써. 근데 말파를 하시는데? 어 다른 거 다 잘하시던데 말파를 왜 하시지? 이 친구 피지컬 있는 친구인데 말파를 왜 하지? 이렐리아까지 잘하는데 심지어 육십칠 퍼센트. 아칼리 개쩌네. 말, 어? 말파 용. 아니, 아 왜 저 만나서 말파 연습하세요 이 자식아. 아 뭐야, 정글 탈론? 검색해봐야겠는데 하는 친구인가? 아니야, 사스 필패 아니고 원래 정글 탈론을 하는 사람이야. 새로운 걸 추구하는 건 좋지만 왜 저딴 걸 하지? 자르반 하시지? <laughs> 아 내가 좀 알려줘야겠다. 왜 저런 거 하시지? 좋은 거 많은데? 주먹으로 정글 잡게 무기 뺏어버려야겠다. 이 자식. 유럽의 탈론 정글 challenger 있음. 리신 정글 challenger는 이백 명 있을걸요? 자르반 정글 challenger도 어 백오십 명은 있고. 이렙 갱 갈게요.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
카타님 레드 먹고 바로 감. 라인 당겨주삼. 호응 안 될 수도 있어. 괜찮아. 풀 빼는데 그 목적이 있음. 이게 라인만 당겨놓으면 풀이 무조건 빠져. 가자. 풀 써 임마.
신인 저들을 지켜라.
오케이. 저기 와드였네.
퍼스트 블러드.
저, 저것도 따이겠다.
척결하리.
갖고 오니까. 바드만 따이지 마라 제발.
적 더블 킬.
아이고. 자자 힘내봅시다. 이거는 사일러스가 갱각이 그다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라가스 한번 더 봐주는 게 좋은데 그라가스가 와드는 안 했거든요 이쪽에.
데마시아 영원하라.
그렇기 때문에 그라가스 보는, 보기가 나쁘지가 않아. 나이스. 역행 좋다.
영혼을 내놓지 않겠다면 기꺼이 쫓아가주지.
아이고. 풀 없는데. 한방치? 한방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단 카타텔 있지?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응?
적을 당했습니다.
아유! 아! 풀 써서 피했어야 됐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피할까 말까 하다가 아, 바드가 평타로 잡겠지. 바드 평타 세잖아 라는 생각에 풀 안 피했는데 마무리가 안 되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루페아를 위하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아!
더블 킬.
아! 괜찮아. 이 정도 위기는 위기도 아니야. 더 힘든 게임도 역전해온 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드야, 다른 곳 신경 안 써도 되니까 bottom에서 죽지만 말아줘. 게임 터질 것 같아. 육 레벨이네. 음, 할만한데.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스틸 할만해.
적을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좀 질 수밖에 없는 흐름이긴 한데 팀차가 너무 나네 전체적으로. 아예 그냥 모든 라인을 다 못해버렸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안 되겠다.
적은 전설적.
이건 뒷판은 보내줍시다. 지금 상황에서는 게임이 터졌으니까 합류라도 잘 해야 돼. 무조건 백업이 와야 돼.
시민이 저들을 지켜라.
그래야지 역전각이라도 볼 수 있는 거지. 아, 애초에 이렇게 되면 저쪽에서 싸우는데 합류를 안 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라인 버리고 그냥 와야지. 라인 버리고 와서 킬 먹을 생각하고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못 이기지. 사 대 십구인데 지금 스코어가. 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라가스는 왜 여기서 혼자서 대기했지? 아무도 없는데? 걸고 시간 끌면 올 줄 알았나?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할만한데 이거? 카타가 와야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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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발놀림이지. 그렇지. 바로 와야지. 그렇지. 더블유 써. 그렇지. 걸어. 카타 와야지. 카타 오잖아. 해봐 해봐 해봐. 나이스. 하나 마무리하고 빼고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카타님을 오케이. 이러면 이제 공도 쓰게 했고 좋아. 아, 분위기 지금 괜찮아. 육 대 이십인데 굉장히 지금 가능성 있는 육 대 이십이야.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
자, 지금 해, 지금 해. 아니 와 와 와. 없잖아 애들. 아니 하라니까 그냥. 없잖아 친구들. 언제 할 건데 그러면? 내년에 할 거야. 돌아오는 이천이십이 년에 구월달이기도 하니까 삼 개월 뒤에 할 거야. 내가 맵 리딩 마스터니까 내가 들어오면 그냥 무, 무조건 믿고 들어와. 머릿수 계산하고 들어가는 거니까. 일단 이번에 판단으로 나에 대한 신뢰도가 늘었을 거야. 저거 두 개만 따면은 가지고 올 수 있다 분위기.
자, 카타 와야 되는데. 카타야! 아니, 아, 이거 각 좋았는데. 아, 이게 그라가스가 못 오는 각이라 이게 무조건 했어야 되는데 자꾸 나를 안 믿네. 백 퍼센트 신뢰해야 되는데. 나를 좀 신뢰해봐. 그라 못 와서 우리 했으면 사 대 오로 이득 봤잖아. 무조건 나를 신뢰해. 이러니까 또 용까지 다 줘야 되잖아. 이렇게 되면 애매하긴 해. 일단 해보는데. 나이스. 카타 죽으면 끝난다. 카타 죽으면 안 돼. 야, 뭐야! 아, 왜 납치해! 아, 왜, 왜 그러세요, 저한테!
도전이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야!
아군이
슈퍼! 아!
되었습니다.
와! 아, 소리 지르면 다 이기는 줄 알았는데 진까지였구나. 아, 내가 잘해서 이긴 거였구나. 소리 질러 이긴 게 아니고. 이제서야 알았구만. 일단 용가리 못 먹은 게 좀 아쉽긴 해. 근데 뭐 우리도 용 한 마리 먹어놔서 세 마리는 아니니까 아직 괜찮아. 근데 조합은 또 나쁘지 않아. 이게 조합이 역전하기에 나쁘지 않은 조합이긴 해. 카타리나도 있고 막 이건 백 퍼센트 졌다 이런 조합은 아니야. 아, 아까 진짜 백 퍼센트 진 줄 알았거든요. 지금은 또 그 정도는 아니게 됐어. 해물형 말파한테 가갑 가라고 해줘. 답답하다. 아, 그건 안 돼. 내 오더를 무조건 따라달라고 부탁을 했으니까 거기까지 따라달라고 하면 이게 너무 과도하게 저거 한다 해서 역효과가 날 확, 확률이 높다. 말파씨 다른 캐릭 승률 팔십 퍼센트 넘는 거 많아서 지존 잘하시는 건 줄 알았는데 팀운이 좋으신 분들이군요.
데마시아는 영원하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할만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짝 빠져봐. 나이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나이스 비켜!
제압되었습니다.
개굿! 쟤는 계속 쓰레쉬가 지금 이니시 하려고 하다가 지금 계속 말리는 거야, 쟤네. 자, 쓰레쉬 거 빠졌고.
시민이 저들을 지켜라.
김박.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
탈론 봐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아! 아! <laughs> 씨!
마무리.
아! 기창 실패. <laughs> 기창에서 선혈했으면은 아 그래, 이러니까 이러니까 골드지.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 이렇게 역, 역전당하는데 이런 각을 보는데 이게 어떻게 골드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니까 골드지. 귀여운 맛이 있으니까. 많이 따라옴. 희망이 없었는데 많이 따라왔다. 근데 우리 팀이 좋은 게 뭐냐면 그렇게 우리 못했는데 안 잘려 지금. 중후반부터 지금 집중력 지려가지고 다들 지금 재밌어하고 있는 것 같아 이 게임을. 집중력이 지려 다들 지금. 카타 와보삼. 잠깐만, 카타 못 오는구나 지금.
저들을 지켜라.
그라가스가 얘를 무조건 보겠지? 자, 걔, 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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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뭐야, 텔을 바로 이렇게 타? 텔 뺐으면 개이득인데? 그래, 그럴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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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으면 됐어. 오케이, 나이스, 개굿. 말파 오삼, 슬슬. 아, 지존 굶기네. 어? 그래, 가둬놨어.
아군이
어, 아, 그게 임마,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아이, 카타씨! 아니, 카타씨! 아니, 카타씨! 방금 그 각은 진짜 그지 같았어요! 어? 오천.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카타 와야 돼, 카타 와야 돼, 카타 와야 돼, 카타 와야 돼. 나이스! 가, 가, 가! 가, 카타! 가! 똥꼬 찌르기! 나이스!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차근차근. 바론부터. 애쉬 오삼 카타르 힘을 보여줘요. 바드도 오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바드님. 그렇지, 그렇지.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러운 카리스마. 내가 봤지, 책에서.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진정한 카리스마라 했다. 오케이!
힘 있는 저들을 지켜라.
그 다음에 가시갑옷으로 마무리할 거야. 나이스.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큰일났다. 와, 큰일났다. 내가 없는 너희들. 아, 너무 걱정돼. 아, 바드 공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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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 아! <laughs> 안 돼. 이런 개 같은 일 가지고 어떻게 하든. 왜 바론 먹을 먹고 지는 거야? 바론 없을 때 이기는데 개 같은 게임. 개 같은 게임. 바론 먹으면 약해지는 개 같은 게임. 이럴 거면 바론을 왜 만드셨어요? 왜?
였습니다.
카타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다 내 눈 피하는 거 봐. 죄송합니다. 면목 없습니다. 미안해요, 자르반. 눈을 감고 있나. 노틸러스까지. <laughs> 네. 바드라고.
선 개길게 감사합니다.
그니까 노틸러스 닮은 바드까지.
그렇게 쉽게 이길 것 같아?
<laughs> 수고했다. 그래도 희망이 보이지 않던 게임 다들 열심히 해서 삼십이 분 게임을 만들었고 결국 십이 분 개손해. 아니지. 재밌었다.